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는 욥기 말씀, 특별히 욥의 고난 가운데 욥을 대하는 친구들의 그러한 대화의 내용들 가운데 오늘 이제 특별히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그러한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친구들이 안고 있던 그 욥에 대한 걱정과 그러한 마음들이 컸던 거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러한 마음들이 표현되어지고 고난당하고 있는 욥에게 전달되어질 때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 마음들이 어떻게 전달되는가? 사실 그들이 전달하는 그 전달력에 따라서 욥이 위로를 받을 수 있고 또 더 큰 고민과 근심에 빠질 수도 있는데, 사실 앞선 그러한 친구의 조언에서도 우리가 보아서 알듯이 그것들이 크게 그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욥을 고난 중에 놓는 그러한 모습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수아 사람 빌닷이 등장하며 그 또한 동일하게 욥에게 조언을 하고 나서는데요. 그런데 그 조언의 모습도 교리적인 어떤 공의와 그러한 기준의 잣대로 자신이 그냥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원리 원칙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며 나아갈 때 동일하게 욥이 느꼈을 그런 마음들, 그것들을 생각해보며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렀다라고 말씀이 시작합니다. 수아 사람 빌닷도 욥과 매우 가까웠던 친구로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욥이 고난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세 친구 중에 그 수아 사람 빌닷은 자신의 모든 것들을 저버리고 가장 먼저 자신의 친구에게 달려왔던 그러한 의리의 사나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도 여태까지 그의 고난과 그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그가 얼마나 힘든지를 느끼고 함께 애통해하고 있다가 욥이 입을 열어서 자신의 아픔을 토로하고 고난의 것들을 쏟아내을 때, 그 이야기를 들을 때, 특별히 어제 욥기 7장에서 우리가 묵상했던 하나님을 향한 그 토로와 깊은 탄식의 말들을 쏟아내을 때에 드디어 수아 사람 빌닷도 옆에서 바라보고 있다가 그의 입을 열어 그에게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권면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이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가 쏟아놓았던 것은 불평이고 원망입니다. 하나님, 나 좀 제발 냅두십시오. 내가 이렇게 힘든데 당신이 나를 감찰하신다고요? 당신이 감찰하신다고 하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습니까? 이제 그만 나 좀 건디십시오라고 토로하고 있는 욥을 향하여서 하는 말이, 너가 쏟아붓는 그 모든 원망과 불평의 말이 그냥 내 입에 거센 바람과 같은 말과 같다라고 설명합니다. 거센 바람은 그저 한번 불어닥치면 무언가를 크게 도려내고 파괴를 일으키고 어지럽히고 그리고 그냥 지나갑니다. 또 어떤 거센 바람은 그냥 거세게 부는 그 바람대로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그의 말이 오늘 그러한 것 같습니다. 욥이 쏟아부었던 그의 말 하나하나, 하나님을 향하여서 토로하였던 원망과 불평과 그의 진솔한 마음속의 그 이야기들은 단지 그 어떤 것에게도 은혜가 되지 않고 덕이 되지 않고 그냥 거센 바람처럼 어느 부분을 할퀴고 어느 부분에는 그냥 정처 없이 한 귀로 들어와 한 귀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러한 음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그가 자신의 입을 열어 욥에게 조언합니다. 내 입의 말은 거센 바람과 같다. 언제까지 네가 그런 말만 쏟아붓고 있겠는가라고 조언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설명하는 것이 3절 이후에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그리고 그 정의의 예로서 4절부터 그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설명하며 너의 자녀들이 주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던 거다. 욥의 자녀들이 어떻게 되었죠? 모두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모두 다 죽임을 당해서 아비된 욥의 마음 가운데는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픔이 있었을 것이에요. 자신의 자녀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그 모든 그 아픔이 그에게 담겨 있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정의를 말하면서도 그 정의로 그의 아픈 부위를 만지고 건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는 절대로 굽어지는 것이 아니다. 온전한 인과응보와 온전한 결과물을 가지고 너의 근거 있는 그런 죄의 원리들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이니까 그것을 네가 정확히 알아야 한다. 그러니 너의 삶을 돌아봐라. 너의 자녀들이 죽은 거, 너가 이렇게 폭삭 망하고 내 몸이 아픈 거, 내가 고난받는 거 다 이유 있는 거야 라고 원리 원칙적인 것을 들어서 그에게 설명해 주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란 무엇입니까? 성경이 전하는 하나님의 정의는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바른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 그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우리가 그 관계가 생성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하신 약자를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과부를 돌아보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정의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지요. 세상은 정의에 대해서 얘기할 때 여러 가지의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마이클 샌더슨이 썼던 정의론 책에 보면 그러한 정의들에 대해서 묘사하는데, 어떤 이들은 공리나 행복을 추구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최대 다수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러한 공리주의 같은 거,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또 어떠한 사람들에게 정의는 자유로운 자유를 가진 어떤 자유주의를 쫓는 그러한 모습의 자유가 인정되어지는 그러한 정의가 있다라고 설명하고, 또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미덕을 키우고 공동의 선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갖가지 모양으로 정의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책에서도 마이클 샌더슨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공의, 그것은 바로 사랑을 행하는 것, 앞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가난한 자와 과부와 약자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것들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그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공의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한다라면 그 오늘 수아 사람 빌닷이 선언하는 이 하나님의 정의, 그 정의가 단순히 욥의 행위와 욥의 모습들을 비판하는 잣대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욥을 바라보고 욥의 고난을 바라보아 그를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행해져야 하는데, 어떻게 해요? 사랑된 그 하나님의 정의가 실제적으로 이 말을 던지는 빌닷에게는 제대로 행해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빌닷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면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니 네 나중은 심히 잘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원리 원칙적인 이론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해라. 네가 정직하고 청결하게 거룩하게 살아라. 그때 하나님께서 너를 돌보시고 너를 평안케 해주실 거야. 네가 지금 약할지 몰라도 그렇게 그것들을 지켜 산다라면 너의 마지막, 너의 나중은 심히 창대할 거야 라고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욥이 위로를 받았을까요? 아니요. 욥의 마음은 더욱더 불편해졌을 것입니다. 아니, 누가 이것을 모릅니까? 나도 이것을 알아. 나도 너만큼 하나님 열심히 믿었고 나도 그렇게 절제하며 주님 앞에 거룩히 살려고 노력한 사람이야. 그런데 이렇게 이유 없이 쏟아지는 나의 고난, 특별히 내 인생이 낭떠러지의 끝자락에 몰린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네가 지금 나에게 던지는 이 위로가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다가 바로 욥이 표현할 수 있는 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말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갈 때 간구하고 정직하게 청결하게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하는 빌닷의 모습이지만, 실제적으로 이것을 던지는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정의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그의 것들에 의해서 위로받고 어떤 힘을 얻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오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빌닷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론 저도 목회자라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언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지금 고난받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저 사람에게 위로가 될 거야 라고 나 스스로조차 기대하고 그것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떨 때는 그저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어떨 때는 그것으로 더 아픈 그들의 상처를 내 손으로 꽉 누르게 되는 그러한 나의 행위가 된다라고 느껴질 때에, 아, 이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위로는 바로 가만히 묵묵히 그들의 곁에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것, 나의 입을 열어 무엇을 말하기보다는 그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난받는 자의 마음은요, 굉장히 큽니다. 창세기 16장에 보면요, 아브람과 그리고 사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하갈이라는 여인이 끼어져 있죠. 아브라함과 사래는 서로 너무나도 사랑한 그런 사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자식을 갖지 못하고 대를 잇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을 주어서 자신이 낳지 못하는 자녀의 그러한 복을 바로 그 하갈이라는 여인으로부터 이루게 하였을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때 하갈이 바로 사래로부터 엄청난 고난을 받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때 성경 창세기 16장에서는 바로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바로 하갈이 엄청난 학대를 받았다라는 학대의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학대받은 하갈, 그의 마음은요, 그녀의 마음은요, 고난과 고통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지새도 정말로 살아내기 힘든 그 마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자리를 떠나 도망하기로, 다른 곳으로 그냥 떠나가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에 그녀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창세기 16장 13절 말씀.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고난 중에 그 도망친 그 자리에서, 떠나간 그 자리에서, 정말 외롭고 암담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신 은혜는 바로 너를 통해 낳게 되는 너의 자녀가 또 다른 큰 민족을 이루겠고 라는 그러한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갈이 확신한 것은 바로 내게 말씀하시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바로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나를 살피시는, 나를 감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그 은혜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갈의 이러한 고백과 하갈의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하게 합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이 되든, 내가 어떠한 아픔이 오든, 내가 어떠한 절망적인 순간에 처하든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감찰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확신하게 하시는 말씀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확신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서지 못하기 때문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바로 욥의 모습처럼 고난 가운데 토로하고 신음하고 아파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때 정말로 좋은 친구들, 그 친구들이 있었다면 그의 위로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좀 참된 힘이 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수아 사람 빌닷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그러한 진정한 위로를 줄 수 없는, 그에게는 그 어떠한 도움도 줄 수 없는, 오히려 그의 아픔, 상처와 그 고난의 시간들을 더 짓누르는 그러한 자리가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결국에 오늘 이 말씀 안에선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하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어떠한 판단자, 위로자가 되려고 내 스스로 나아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지식, 어떤 신앙적인 열정, 그 모든 것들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이 위로의 상황에 가장 필요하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가 그대로 흘러가게 만드는 것. 그 사랑이 흘러가서 그 고난받고 아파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안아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갈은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고난과 고난과 고난 속에서 깨달아 알았습니다. 사실 오늘 이 욥의 자리에서 욥은 아직까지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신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토로하는 것은 그것까지도 너무나도 짜증나고 귀찮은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만큼 그가 고통스러운 자리를 거닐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고통이 극대한 상황 속에서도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세상의 그 어떠한 말과 그 어떠한 사람의 어떤 멘토적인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그저 그의 옆에서 가만히 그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사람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기 말씀에서도 모세가 어떠한 일을 합니까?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였을 때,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였을 때 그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 그 거친 불량배들에게 그렇게 고통받고 어려움을 처한 그 모습을 본 그의 모세의 모습은 어땠죠? 모세는 이전에 자신이 가졌던 기질을 발휘하여서 그들에게 폭력으로 맞서 싸웠던 것이 아니라 그들과 그들의 곁에서 가만히 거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으로 보았을 때 그 자궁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라쿰이라는 단어를 써서 바로 그들과 함께한, 그 아픔당한 자리에서 그녀와 함께하였던 그 모습으로서 그것을 표현하여졌죠. 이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되어서 어떻게 해요? 바로 미디안 제사장에게로부터 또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을 받게 되는 그러한 도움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은혜로 인도되어지지 않습니까? 결국에 우리가 어떠한 고난에 처한 자에게 가장 먼저 행할 수 있는 것은요, 교리적인 공의의 잣대로 어떤 말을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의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옆에서 묵묵히 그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 사랑의 실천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정의, 그것으로 흘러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함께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과연 나는 어떠한 하나님의 정의를 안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세워져야 할 공리주의도 자유주의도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그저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묵묵하게 흘러가는 사랑의 실천이고 행위입니다. 그 사랑의 실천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흘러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안에서 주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주님, 내 안에 진정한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갈 수 있도록 나를 세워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